봐봐. 이 때문에 진짜 나비 흥분했잖아, 지금.
엄마 있다.
응. 이리 와. 봐봐. 아빠가 교감이란 거 보여줄게. 곤충이랑 교감한다, 제가. 해치지 않아요. 해치지 않는단다. 이리 오렴.
안 잘라?
아빠 손에 올라오게 보여줄게.
이 손에서 올라가는 거 같았어. 여우야 나비.
응.
대장.
해치지 않아요.
단단히 게 온 거다. 집에 가서 집에. 아, 다리 더 나가.
너가 일어나서 했잖아. 손대지 말고, 손대지 마. 가만히 놔둬. 해치지 않아요. 해야지.
해지지 않아요.
응.
밤내가 있나? 해지지 않아요. 더빙 할게. 해지지 않아. 해지지 않아요. 해지지 않아요.
그러면서 집에 지금 가두려고?
해지지 않아요. 해지지 않아요. 해지지 않아요. 해지지 않아요.
야, 밥 먹게. 시간 넘었다. 1시하고 1시.
왜? 여기다 왜 놔뒀어? 집에 가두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갔다.
아, 진짜 아니야. 말하지 말아야지.
응. <laughs> 뭐,
나 다 집에 가는 거 아니야. 같이 온 거야.
너가 들어가면서 날아간 거야.
같이 온 거야. 집에서. 나비야.
너가 들어가면서 날아간 거라니까?
아니야, 아빠가 말해서 달라고 한 거야. 나 나비 같이 놀고 싶어서 온 거야. 나비 같이 놀고 싶어, 집에서.
나비는 집에서 놀기 싫다. 밖에서 노는 게 좋대. 여러분, 안녕!
한영이요? <laughs> 아빠, 엄마 한영이에요. <laughs>